안녕하세요. 고준희 하우스tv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전원주택을 찾아왔습니다. 보통 신현동에 있는 주택 같은 경우는 계획관리 땅에 지어져서 마당이 작고 실내 면적이 넓게 지어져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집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이 아주 넓습니다. 대지 면적이 205평이 됩니다. 도로 면적 15평 제외하고서라도 대지 전용 면적으로만 190평이 되니까 아주 넓은 땅을 가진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넓은 마당 원하시는 분에게 딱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 세대 대지 면적은 205평이고요. 건평은 67평입니다. 총 2층 구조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벙커 주차 4대와 침실 4개, 그리고 욕실 3개, 거실 2개로 넓게 지어진 집입니다. 분양가는 12억 8천만 원입니다. 시간이 좀 지나면서 분양가를 아주 내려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기반시설도 아주 좋은데요. 도시가스, 그리고 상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는 버스 정류장 약 도보 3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는 도보로 약 10분 거리에 있어서 걸어서 등하교할 수 있는 거리이고요. 중학교는 차량으로 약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자차 이용하실 때는 분당 약 10분대, 그리고 강남권은 약 3, 40분대로 이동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넓은 잔디마당, 그리고 거실 앞이 숲전망이 보이는 신현동 전원주택, 바로 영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집 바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두 세대 지어져 있는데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바로 뒤에 있는 집을 보여드릴 텐데요. 외관으로만 보시더라도 아주 웅장한 집인 것 같습니다. 단지 앞 도로도 아주 쾌적하게 넓게 되어 있어서 차량 교행하시는 데도 불편함 없으시고요. 손님 오시더라도 집 주변으로 여유 있게 한 3, 4대 정도는 주차하실 수 있으니까 손님이 많이 오셔도 부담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주차장에서부터 여기 담벼락까지는 전체 현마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오버헤드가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주차장 안 공간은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주차 공간은 총 4대로 되어 있는데요. 아주 넓습니다. 안쪽까지 넉넉하게 4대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도 이렇게 팬트리 장을 짤 수 있는 공간까지 여유가 있습니다. 차량 보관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아주 넓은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쪽에서 보면 오버헤드가 지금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요. 딱 닫았을 때도 깔끔하게 보여지고요. 공간 너무 넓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CCTV 모니터 설치되어 있고 여기 태양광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반대편 쪽에 보시면 물 쓰실 수 있는 수도시설 잘 되어 있고요. 곳곳마다 전기 콘센트 잘 설치되어 있으니까 전기 쓰실 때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 주차하시고 계단 이용해서 마당 공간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바로 대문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자, 대문 이용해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계단이 쭉 이어져 있는데요. 굉장히 폭도 넓으면서 높이가 낮게 되어 있어서 편하게 올라가실 것 같습니다. 지금 옆쪽으로는 정리가 되지 않은 점 양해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당 공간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오, 마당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넓은 데다가 여러 군데 마당 공간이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텃밭 공간, 또 그리고 옆쪽으로는 콘크리트로 마감된 공간이 있어서 여기는 원하시는 대로 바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도 약간 단차 두면서 마당 공간이 또 있습니다. 워낙 넓다 보니까 곳곳마다 예쁜 조경과 나무 심으셔서 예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마당 공간 쪽인데요. 여기 큰 나무 심어져 있고 안쪽으로 이제 텃밭 공간을 하고 계시네요. 만약에 텃밭 공간이 싫으시다고 하면 잔디마당 공간으로 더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는 큰 소나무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집으로 들어가실 수 있고 반대편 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반대편 쪽으로는 석재로 마감이 된 상태인데요. 주차장 윗공간이에요. 여기는 흙을 더 채워서 잔디마당 공간으로 만드셔도 좋고, 아니면 이쪽에 석재 마감을 해서 윗공간은 텐트를 치신다든지 위쪽으로 큰 파고라 설치하셔서 야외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 마감만 깔끔하게 하신다고 하면 이 공간도 굉장히 멋져 보일 것 같아요. 지금 꽃나무가 예쁘게 되어 있지 않는데 예쁜 꽃나무나 조경 심으시면 이 공간도 더 멋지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는 야외용품 보관할 수 있는 창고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가 주차장에서 계단을 이용해서 나올 수 있었던 문입니다. 넥산으로 다 시공해 드렸으니까 눈비 맞지 않고 내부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5개 정도 돌계단을 이용하면 약간 단차를 두면서 또 마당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 공간도 아주 좋습니다. 바로 현관문 앞에 있는 잔디마당 공간이라서 여기는 또 다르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중간에 디딤돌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눈비 올 때도 편하게 드나드실 것 같고 수도시설 되어 있어서 물 쓰시기에도 좋습니다. 자, 반대편 쪽으로는 숲이 보이는데요. 숲 전망을 보시면서 우리 집 마당 공간에서 지내실 수 있습니다. 담벼락이 약간 예쁘진 않은데요. 만약에 들어오신다고 하면 담벼락도 예쁘게 꾸며 놓으시면 이 공간이 훨씬 더 살아 보일 것 같아요. 옆쪽으로는 큰 소나무와 여러 가지 나무로 조경을 다 해주셨네요. 잔디 마당 공간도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옆쪽으로 가시면 거실 앞에 데크 테라스가 나옵니다. 데크 테라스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거실 바로 앞쪽에 있는 데크 테라스 공간이에요. 합성 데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근데 손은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워낙 이제 연식이 되다 보니까 별도의 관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 가장자리 부분으로는 화단 설치가 되어 있어서 추가적으로 예쁘게 조경 꾸미시면 이 공간도 더 예쁘게 보여질 것 같아요. 바로 앞쪽에 또 산전망이 보이니까 사계절 내내 산전망 보시면서 지내실 수 있습니다. 자, 반대편 쪽으로도 한번 가보시면 이렇게 예쁜 화분 놓으시고 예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고, 뒤쪽으로도 산이에요. 그래서 거실 앞 모든 공간이 산전망을 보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기 거실 창이 굉장히 멋지게 들어가 있어요. 외관에서 보셨을 때도 이 공간만 보면 굉장히 웅장하면서도 멋진 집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이 들면서 밖에서 보시더라도 웅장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계단 3개 정도 이용해서 현관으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방화문으로 현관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도 포치 구조로 되어 있어서 눈비 맞지 않고 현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실 공간 들어왔는데요. 전실 공간은 아주 넓진 않습니다. 기역자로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는 벤치 의자와 하프장이 되어 있는데 약간 여기 각이 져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중문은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해가 지려고 하네요. 바깥쪽으로 거실 공간, 그리고 가운데 주방, 안쪽으로 안방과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공간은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아주 넓으면서도 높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통창으로 말해주듯이 시원한 개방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층고도 아주 높다 보니까 집안에만 있어도 아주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바닥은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창이 있으니까 햇볕은 양쪽에서 잘 들어옵니다. 시스템 창으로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면은 전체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를 놓으신다고 하면 이쪽 편이나 이쪽 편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편에도 큰 창이 있으니까 마당 공간 바로 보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는 데크테라스와 숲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계단실인데요. 약간 가벽을 세우면서 이 공간을 벽처럼 만들었는데 TV를 이쪽에 걸으시라고 이쪽에 아트 월을 설치하신 것 같습니다. 템바보드로 아트 월 설치해드렸고 계단 아래쪽은 창고로 사용하시라고 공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는 이제 주방 공간 나오고요. 옆쪽으로는 아트 월 공간 만들어 주셨는데 시스템 벽장과 함께 여기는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월 패드와 벽등까지 약간 앤틱한 분위기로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기가 오픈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바로 2층과 소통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층고 자체도 높고 바로 이렇게 보시면 2층의 거실 공간과 트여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은 이쪽이 다이닝 공간, 뒤쪽으로 기역자로 주방 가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식탁 놓으신다고 하면 이렇게 놓으시면 약 6인용 정도도 넉넉하게 놓으실 것 같고, 위쪽으로 식탁 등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4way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아일랜드 준비되어 있는데 그냥 위쪽으로 요리를 하시라고 이렇게 딱 깨끗하게 해드렸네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전체 수납 공간입니다. 자, 뒤쪽으로는 전체 기역자로 주방 가구 시공되어 있는데 약간 어두운 톤으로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김치냉장고와 양문형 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사각 싱크볼, 그리고 뒤쪽으로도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죠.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인덕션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LG 디오스 광파 오븐기까지 주방 가전 제품은 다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바로 이어지면서 옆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자, 다용도실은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오, 진짜 넓어요. 여기는 방 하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보조 주방과 여기 세탁기 공간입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 상하부장으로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살림이 크신 분들도 수납은 잘 하실 것 같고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한샘 주방 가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옆에 두구 가스레인지 있으니까 가스 음식도 이쪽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터닝 도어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 뒤쪽도 보시면 텃밭 공간이 있네요. 자, 이쪽은 이렇게 텃밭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꽤 넓은 공간입니다. 뒤에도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텃밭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 보셨고요. 바로 옆쪽에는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자, 게스트 화장실에는 세면대 깔끔하게 넣어드렸고 예쁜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거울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옆에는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면서 1층의 마스터룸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좀 들어오면서 안쪽으로 넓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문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이 굉장히 묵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기에는 약간 촌스럽다고 <laughs> 느껴지실 수 있어도 와서 보시면 진짜 원목이에요. 튼튼한 원목으로 시공을 해주셔서 개인적으로는 색상은 약간 아쉽지만 이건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넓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아, 여기 침실 공간인데 넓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큰 창이 있으니까 채광 환기 잘 되고요. 침실 공간으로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층고도 높은 편이고, 그리고 각 공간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창가 쪽으로 윈도우 시트 만들어 드렸는데 얇은 방석 깔아 놓으시면 이쪽에 앉으셔서 창 밖 보시면서 책을 읽든지 또 차 한잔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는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이렇게 선반대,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네요. 약간 아쉬운 점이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지금 딱 3칸 정도밖에 없는데 옆에는 화장대고요. 3칸 정도로는 너무 부족한 공간이라서 뒤쪽에 보시면 붙박이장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쪽으로 붙박이장을 딱 설치하신다고 하면 약 12자 정도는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이 약간 부족하니까 이쪽에 붙박이장으로 채우시면 여기는 그냥 마스터룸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면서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이 욕실문도 이렇게 원목으로 시공을 하셨네요. 자, 안방 욕실은 건식과 습식으로 나누어지는데 이 세면대와 양변기 공간은 건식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시스템 비데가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와 세면대, 거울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환기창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면서 이렇게 부스로 만들어 주셨는데 이쪽은 습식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샤워실 공간입니다. 자, 여기는 샤워실 공간인데요. 아주 넓게 되어 있네요. 욕조는 설치되어 있지 않은데 욕조를 놓기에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이동식 욕조 예쁜 거 놓으시면 여기서도 반신욕 하실 수 있고 샤워하실 수 있습니다. 꽤 넓은 공간으로 잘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1층의 모든 공간 보셨고요. 야, 바로 옆쪽으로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이용해서 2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딱 올라오시면 여기 2층의 거실 공간인데요. 이 공간도 아주 넓게 잘 나와 있네요. 넓으면서도 앞이 뻥 뚫려 있으니까 시원한 개방감이 드는 것 같습니다. 딱 올라오시면 뒤에도 거의 전창처럼 큰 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산이 있으니까 숲전망 보시면서 지내실 수 있고 채광 환기 잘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니까 2층의 거실 공간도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높은 천정 위로 실링팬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반대편 쪽에도 넓은 공간이 있어서 자녀분들이 위쪽을 쓰신다고 하면 소파 놓으시고 테이블까지 놓으시고 여기는 2층의 거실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팬트리 공간, 안쪽으로 침실 2개, 여기 침실 하나, 그리고 공용 욕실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보조주방도 있으니까 보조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2층의 거실 공간에 이렇게 보조주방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 아주 편리할 것 같아요. 상하부장으로 수납 공간 잘 들어가 있고 한국 쿡탑과 작은 사각 싱크볼까지 잘 나와 있네요. 제대로 된 보조주방입니다. 그래서 자녀분들이 쓰시더라도 이쪽에서 간단한 라면 정도는 끓여 드실 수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렇게 빌트인 냉장고까지 설치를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있는 침실 공간인데요. 방이 아주 크네요. 자, 침실 공간 아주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이 박공시공으로 되어 있어서 층고도 더 높으니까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바닥 역시 원목으로 시공되어 있고 옆쪽으로 큰 창 되어 있으니까 숲세권 전망도 보시면서 채광환기 잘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자녀방으로 쓰시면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붙박이 장이 없으니까 붙박이장 한쪽 면으로 설치하신다고 하면 자녀방으로 쓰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서 뭐 유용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좀 앙증맞은 공간이에요. 특별한 공간은 아니지만 짐 보관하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딱 세모나게 되어 있는 공간인데 여기 청소기라든지 잔짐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어지면서 공용욕실 두 개의 침실로 되어 있는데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자, 공용욕실도 이상하게 좀 잘 나와 있네요. 공간이 약간 꺾인 듯 하면서도 반듯하게 잘 나왔습니다. 딱 들어오시면 양변기와 그리고 세면대, 거울 수납장 잘 나와 있습니다. 비데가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타일을 어둡게 써주셔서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조적으로 시공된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다고 하면 여기 물놀이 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 넉넉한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큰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욕실 바로 옆쪽에 작은 방 그리고 큰 방이 있는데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작은 공간인데 뭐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고 서재 공간 아니면 침실로 쓰셔도 좋습니다. 싱글 침대와 작은 뭐 가구까지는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아주 넓진 않지만 침실로는 충분히 쓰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 환기창 있으니까 채광 환기 잘 됩니다. 여기는 아쉽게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지 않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과 거의 같은 사이즈의 방이 있습니다. 오, 진짜 여기 안방과 같은 사이즈로 나와 있네요. 욕실이 없을 뿐이지 여기 침실 공간은 거의 같은 사이즈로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 자녀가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넓은 방으로 되어 있고 창이 또 역시나 양쪽으로 잘 나와 있네요. 채광과 환기는 아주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편으로도 뻥 뚫린 전망, 그리고 이쪽 편으로는 산전망이 보입니다. 방 안에 있어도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공간을 보셨습니다. 2층까지 방 4개와 욕실 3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거실도 1, 2층으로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이 집의 특징은 대지 면적이 아주 넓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신현동 초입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평지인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대지 면적이 넓다 보니까 마당 공간 아주 넓게 되어 있고 주차장도 넉넉하게 4대 되실 수 있는 큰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마당 넓은 집을 찾으시는 분에게 아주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앞에 이렇게 숲전망이 보여서 산전망 보시면서 지내시기에는 아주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분양가 아주 다운되어서 12억 8천만 원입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다고 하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고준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